안돼, 내 머리.
<laughs> 어차피 모자이크 할 거잖아.
아, 그래도 열심히
아, 그러네.
자기를 위해서 했는데.
오늘 데이트를 위해서 이쁘게 하고 왔는데 바람 날려서
아, 가자.
난리 났었네.
십시오. 어, 아두스, 아두스.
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크닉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여기서 브런치를 픽업 하기로 했습니다.
아, 내가, 예.
하지만 지금 세 시예요. 일단 go!
어.
뚜스뚜스 픽업!
비고, 예.
예.
모스버거 です.
하이.
모스버거.
지금 키티짠이랑 콜라보하고 있대.
어.
헬로키티.
아, 그래서 키티가 머리에
어.
햄버거를
처음에 모스버거 먹을까 했거든. 근데 생각을 뭐 먹을까 해서 브런치를 할까 해서 브런치를 먹기로 했어.
받아봐. 뭐 먹을게. 두구두구두구두구두. 띵.
<laughs>
자, 브런치. 예. 더워서 더워서 정신 나갔나 보다.
아니, 덥지 않아도 정신 나갔나 보. 아!
아, 아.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오늘은 오월 오일.
무슨 날이죠?
어, 어린이날과
<laughs> 그래서 오늘, 응.
어, 어린이날.
그래서 오늘 뭐하러 밖에 나왔죠?
아, 선유도 어, 한강 파크 Let's go 해서 아, 피크닉 할 예정이다요.
<laughs> 시끄러워. 한 번호랑, 한 번호랑 영어랑 영 한 번호.
뭐야? 그러면 왜 나한테 물어봤지?
아니, 어린이 피스를 위해 어린이날 즐기려고 하는 줄 그 설명을 해줄 줄 알았지. 무거워요?
네.
<laughs> 무겁대요.
차
근데 저기 계단밖에 없는데 어떡해?
천천히. 에?
앞에 계단밖에 없는데 어떡해? 건너는 거? 건너는 거 계단밖에 없는데?
응. 아.
우와.
와.
<laughs> 갑자기.
그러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마스크 안 끼는 사람인가?
어, そうそうそう。そうです。
열심히 내려가는 중.
そうです。
고고.
아, 뜨거워. 아, はい。
더워? <laughs>
寒い、아니.
아츠이.
暑い。ちょっと暑い。
<laughs>
몇 번을, 몇 번을 내려가야 되는 거야?
그러네.
아, 그럼 계단 타고 내려올 거야. 아이.
짜잔. 프렌치 토스트랑 샌드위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화이트 와인. 그리고 이거는 수프.
라스.
무슨 수프지?
어?
무슨 수프인 것 같아?
양송이
<laughs> 열어볼까?
그냥 이렇게 열려야 돼?
아, 아. 조심. 안 뜨거워? 와. 머쉬룸 아니야?
어, 맞아.
맞나?
내가 말한 게.
아, 이거야? 오. 음. 피넛 크림. 그럼? 그럼?
계란하고 치즈하고
블루베리죠?
무화과인 거 같아.
음.
제가 저번에 먹어보고 맛있다고.
음.
베이컨. 피클도 있어. 간, 가름치.
뜨든 뜨든. 이렇게 하면 햇빛, 이렇게 하면 햇빛 없어.
응, 응, 응.
왜냐면 내가 가렸기 때문에. Good girl, good girl. Oh, good girl.
Cheers.
이야.
나는 지금이고 윤서는
나는 녹지 않는 아이스웰 얼음. 시원하게 내리고 싶다. 집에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아, 몰라, 너 또.
<laughs> 너무 덥다.
초코모코.
도이자년.
너희 사냥 초코모코.
에?
모카 초코.
조그맣까?
초코모코.
음.
치자 피즈 같은 거야. 피자 치즈. 치자 피즈.
응.
초코모카. 아, 아니. 어, 초코모카. 어, 맞네. 아, 쏘리.
뭐라는 거야?
계속 쪼카 먹고 쪼카 먹고 했더니
응.
모코조카 얘기하고 나서 모코조카 초코모카 뇌에서 정지가 왔어. 뇌정지 です. Brain stop です.
항상, 하, 항상 내정지돼 있습니다. <laughs>
나온다요.
아, 아까 집에 왔습니다. 날씨 좋았는데 엄청 더웠어요. 이제 집에서 조금 쉬고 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저녁 먹겠습니다.
참이슬 하나. 네네.
오,
나는 뭐 난 너한테
맛있다.
아, 결론만 얘기하자. 아니, 결론은 어, 아니, 왜 그러냐면 다시 한번 얘기해.
음, 뜨거울 것 같은데?
뜨겁다고?
내가 잘 말을
이것도 이거 뜨거워.
음, 간장에 찍어 먹으면
내가 인정할게. 인정이니까 빨리 해야 돼. 아니, 빨리 해야 돼. 왜냐면 형 뭐가? 형 거야. 아니, 근데 내가 뭐야?
어, 엄청 뜨거울 것 같아.
나 들어간다. 내, 잘- 형, 내 잘못 내가 말을 잘못한 거야. 나 너한테 말 잘못했어.
맛있지? 맛있지?
내 동생이니까 얘기하는데 내가 말을 잘못했다. 그치, 그러면은 그러면은.